전기로 다녀요.
전기로 다녀요. 아우, 왜야, 아우. 아우, 버스 때문에 학교 못 다니겠네.
엥? 무슨 일인데?
아니, 버스가 겁나 흔들리잖아.
설마 너 내연버스 타고 왔어?
그럼 무슨 버스 타는데?
그거 몰라?
뭔데?
전기버스! 먼저 기존의 내연버스는 엔진 때문에 소음이 많이 크고 많이 흔들려서 승차감이 별로야.
그래, 나 아까 머리 부딪혔어.
게다가 쾌적하지도 않고 특히 매연은 환경오염의 가장 큰 원인이야. 연소가스의 힘으로 움직이는 기존의 내연기관 버스에 비해 전기버스는 대기오염의 주범인 배기가스가 발생되지 않아서 소음이 적고 연료비나 유지보수 비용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운용비를 절감할 수 있어.
와우.
전기버스가 우리의 생활을 더 편리하게 바꿨는데 예를 들어 전보다 공간이 더 넓어지고 움직임도 적어져서 버스가 혼잡하지 않고 더 안전해졌어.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생겨서 휴대폰을 충전할 수도 있다고.
우와, 그럼 나 집 갈 때 전기버스 찾아봐야겠다.
여보세요?
야, 이거 짱 좋다.
그래, 내가 뭘 했어.
근데 너무 조용해서 끊어야 될 것 같아. 내일 봐.